이천이십오년 십일월 십일 월요일 데일리 가상자산 브리핑입니다. 오늘 시장은 반등세를 보였습니다. 비트코인은 이 점 구 퍼센트 상승해 일억 오천사백만 원, 이더리움은 오 점 삼 퍼센트 상승해 오백이십팔만 원을 기록했습니다. 시가총액은 약 오천이백조 원으로 증가했고 스물네 시간 거래대금은 이백이십삼조 원으로 늘었습니다. 가격 변화 탑삼입니다. 첫째, 카바가 이십일 점 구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둘째, 버추얼 프로토콜은 칠 점 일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셋째, 레드스톤은 오 점 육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시장 전반의 상승 흐름 속에서 단기 반등세가 뚜렷하게 나타났습니다. 다음은 오픈소스 개발 활동 탑삼입니다. 첫째, 지토가 백이십억 원 증가해 사백삼십사 commit을 기록했습니다. 둘째, 아발란체는 백구 건 증가해 이천이십사 commit을 기록했습니다. 셋째, 플룸은 여든 건 증가해 이백육십칠 commit을 기록했습니다. 최근 commit 수 증가로 개발자 활동이 활발해졌지만 실제 성과로 이어지는지는 꾸준한 관찰이 필요합니다. 커뮤니티 성장 탑삼입니다. 첫째, 오닉스코인은 트위터 팔로워가 구천백십일 명 늘었습니다. 둘째, 피크는 사천칠백 명 증가했습니다. 셋째, 코티는 이천육백육 명 늘었습니다. 신규 이벤트와 프로모션에 영향이 있으며 특히 피크 커뮤니티의 성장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dominance는 오십구 점 삼 퍼센트로 영 점 삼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altcoin dominance는 사십 점 칠 퍼센트로 영 점 삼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비트코인 중심의 시장 회복세가 유지되고 있습니다. 다음은 거래소 소식입니다. 업비트에서는 랠리 알엘아이가 유의 종목으로 지정되었고 빗썸에서는 디비전 디브이아이와 코르텍스 씨티엑스씨가 유의 종목으로 지정되었습니다. 코인원도 디비전을, 코빗은 랠리를 유의 종목으로 지정하고 카데나 케이디에이 거래 지원 종료를 공지했습니다. 오늘의 주요 뉴스 탑삼입니다. 첫째, 모델 한혜진의 유튜브 채널이 리플 XRP 관련 해킹 방송 송출 후 삭제되었습니다. 구독자 팔십육만 명 규모의 채널이 사라지면서 가상자산 피싱 문제의 심각성이 다시 부각되고 있습니다. 둘째, 미국 상품선물거래위원회 CFTC가 현물 암호화폐 거래 서비스 승인 협의를 본격화했습니다. 씨엠이, 코인베이스 등 주요 기관과 함께 레버리지를 포함한 현물 상품 출시에 대한 규제가 논의되고 있습니다. 셋째, 연준 이섬이라는 stablecoin 수요 급증이 통화정책에 반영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향후 십 년 내 stablecoin 시장이 최대 삼조 달러 규모로 성장할 가능성을 언급했습니다. 오늘의 한 줄 총평입니다. 시장 전반은 뚜렷한 반등세를 보였으며 비트코인 dominance가 상승하고 시가총액과 거래대금 모두 늘어났습니다. altcoin도 대부분 상승 흐름을 보였습니다. 이상 데일리 브리핑이었습니다. 자세한 데이터는 애피와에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